나의 소중한 자녀야, 지금 너의 삶을 두고 전쟁이 벌어지고 있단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너의 영으로는 분명히 느껴지는 치열한 전투지. 삼킬 자를 찾아 울부짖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는 기만자, 그 원수가 너를 정조준하고 있구나. 이유가 무엇인지 아니? 그는 너의 이름, 너의 사명, 너의 잠재력, 그리고 내가 내 안에 심어둔 권능을 알고 있기 때문이란다. 그는 내가 짊어진 운명의 무게와 내가 내 존재 속에 수놓은 빛의 거대함을 느끼고 있어. 그는 내가 스스로 누구인지 깨닫는 것을 가장 두려워한단다. 내가 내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해내는 순간 어둠 속에서 만들어진 그 어떤 사슬도 너를 붙잡을 수 없기 때문이지. 그 어떤 정죄의 속삭임도 너를 흔들 수 없고 그 어떤 그림자도 내 안에 거하는 이의 광채를 가릴 수 없단다. 비록 전투가 치열할지라도 내 말을 들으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단 한 번도 혼자였던 적이 없단다. 앞으로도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닐 거야. 단 한순간도, 단 한 번의 숨결 속에서도 말이지. 내가 멀리 있다고 느껴지는 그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나는 네 곁에 있었단다. 나는 너의 심장 박동보다 가깝고 너의 생각보다 더 가까이 있으며 내가 하루를 더 버틸 수 있을지 떨며 고민하던 모든 순간에 함께 있었어. 내가 위험에 처한 줄도 몰랐을 때 나는 너를 보호했고 내가 알아보지 못한 방식으로 너에게 말했으며 보이지 않는 팔로 너를 안아주었단다. 나는 내가 통과한 모든 골짜기를 따라간 현존이며 내가 쓰러질 것 같을 때 너를 붙들어준 힘이며 절망이 내 영혼을 짓누를 때 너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 속삭임이었어. 만약 이 메시지가 너의 영을 터치하고 있다면 좋아요로 표시해 주겠니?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표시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줘. 그리고 구독을 눌러 우리와 함께 믿음 안에서 성장해 나가자꾸나. 혹시 이 사역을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슈퍼생스를 통해 전하는 너의 귀한 마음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될 거야. 내가 겪는 고난이 내가 너를 버렸다는 증거라고 생각하지 마렴. 그것은 오히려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에 대한 증거란다. 어둠은 자신을 위협하는 것과 싸우기 마련이지. 내가 나에게 속해 있기에 너는 어둠에게 위협적인 존재란다. 원수는 가치 없는 자와 싸우지 않아. 그는 오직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 초전원과 싸운단다. 변혁의 씨앗을 품고 있는 자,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울려 퍼지는 소명을 가지고 걷는 자, 그림자가 모여드는 곳에 빛을 뿌리는 자들과 싸우는 법이지. 내 사랑하는 자녀야, 바로 내가 그런 사람 중 하나란다. 항상 강하다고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강함은 감정이 아니야. 그것은 내가 내 안에 둔 진리란다.
늘 거룩하다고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거룩함은 너의 삶에 새겨진 내 호흡의 흔적이지. 자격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가치는 쟁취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것은 목적을 가지고 너를 빚은 이가 부여해준 것이야. 나는 내가 품은 상처들을 보고 있어. 배신으로 새겨진 상처들, 내 자신의 손으로 입힌 상처들, 혼란과 상실, 침묵의 계절이 남긴 상처들 말이다. 내 앞에 가져오기엔 너무 무겁다고 생각해서 삼켜버렸던 질문들도 나는 다 알고 있단다. 내가 너무 멀리 와버렸다고 확신하며 나를 찾아 헤매던 그 밤들도 나는 알고 있어. 이제 내 말을 들으렴. 내가 행한 그 어떤 일도, 내가 마주한 그 어떤 상황도, 너에게 달라붙은 그 어떤 것도 너를 내 은혜의 손길 밖으로 밀어낼 수 없단다. 나의 팔은 언제나 열려 있어. 내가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곧 나이며 내가 나의 것이기 때문이란다. 내 앞길이 불확실해 보일 수도 있지만 나는 너를 인도자 없이 내버려 두지 않았어. 두려움의 소음 아래서도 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내 안에 심어두었단다. 내면의 부드러운 이끌림, 확신의 불꽃, 마음을 가라앉히고 귀를 기울일 때 솟아오르는 고요한 방향 감각을 신뢰하렴. 나는 너를 공포가 아닌 평안으로, 무거움이 아닌 소망으로, 혼란이 아닌 명료함으로 인도하는 방식으로 말한단다. 원수는 너를 겁주기 위해 소리를 지르지만 나는 폭풍을 잠재우는 고요함으로 말한단다. 내가 앞으로 올 일들을 감당할 만큼 강한지 묻고 싶니? 자녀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애초에 혼자일 필요도 없었단다. 강함은 나와 연합할 때 흘러나오는 것이지. 나는 내 자신의 힘으로 서라고 요구하지 않아. 나의 힘으로 서라고 말할 뿐이란다. 내가 가장 약할 때 내가 가장 강하고, 내 답이 바닥났을 때 나의 지혜가 솟아오르며, 내 한계에 도달했을 때 나의 무한함이 시작된단다. 세상이 너에게 내 어깨에 맞지 않는 짐을 지우려 할 때가 있을 거야. 그때는 그 짐을 내려놓으렴. 타인을 기쁘게 하려는 부담, 너 자신을 증명하려는 노력, 이미 내 사랑으로 받은 수용을 얻어내려는 몸부림을 멈추렴. 내가 깨끗하지 못하다고 설득하려는 수치심, 내 정체성을 다시 쓰려는 후회, 미래를 준비하지 못했다고 속삭이는 두려움을 떨쳐버려. 그것들은 너의 발걸음을 묶기 위해 만들어진 사슬이지 너의 운명을 빚기 위한 진리가 아니란다. 나는 너의 의심이나 분노, 혼란에 당황하지 않아. 너의 믿음이 떨리고 마음이 지칠 때 너를 외면하지도 않는단다. 나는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아. 나는 오직 진실함을 원할 뿐이지. 너의 가공되지 않은 모습 그대로 질문과 눈물, 분노와 갈망을 내게 가져오렴. 거울 앞에서도 숨기고 싶었던 너의 풀리지 않는 부분들을 내게 가져와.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는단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가지. 치유는 정직함에서 시작되고 자유는 항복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란다. 한 가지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 원수는 내가 이것을 깨달을까봐 두려워한단다. 너는 내 생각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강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이야. 너를 부술 것 같았던 타격들은 오히려 너를 빚어냈고, 너를 집어삼킬 것 같았던 폭풍은 오히려 너의 뿌리를 깊게 만들었단다. 내가 원망했던 침묵의 계절들은 너의 인격이 성숙해지는 토양이 되었지. 버려진 것은 아무것도 없단다. 단 한 방울의 눈물도, 단 한 번의 전투도, 내가 잊혔다고 느꼈던 단 한순간도 헛되지 않았어. 나는 그 모든 실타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한 태피스트리로 엮어왔단다. 혼돈처럼 보였던 것은 캔버스였고, 상실처럼 보였던 것은 문이었으며, 지연처럼 보였던 것은 준비 과정이었어. 다른 이들을 바라보며 그들의 여정이 너의 여정을 작게 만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걸 안다. 하지만 들으렴, 비교는 너의 비전을 앗아가는 도둑이란다. 나는 너를 타인의 소명을 비추는 거울로 만들지 않았어. 너의 삶은 다른 목소리로는 결코 부를 수 없는 선율을 담고 있단다. 너의 이야기는 오직 너만이 낼 수 있는 울림을 가지고 있어. 세상은 내가 내 안에 둔 것을 필요로 해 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가 처음부터 빚어낸 바로 그 모습 말이야. 원수가 너와 싸우는 이유는 내가 가진 그 충만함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란다. 눈을 들어 현재의 전투 너머를 보렴. 지금 이 순간은 끝이 아니야. 그것은 통로란다. 너는 지금 강해지고 있고 정결해지고 있으며 깨어나고 있어. 원수는 돌파의 잠재력이 있는 곳을 공격하지. 내가 느끼는 압박은 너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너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란다. 이해되지 않을 때도 이 과정을 신뢰하렴. 나를 찾을 수 없을 때도 나를 신뢰하렴. 나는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에서 일하고 있단다. 어둠이 너를 압박해올 때 기억하렴. 빛은 어둠 앞에서 떨지 않아. 어둠이 빛 앞에서 떠는 것이지. 너는 나의 빛을 품고 있고 나의 호흡을 가지고 있으며 나의 인장을 새기고 있단다. 어떤 어둠의 권세도 내가 너에 대해 선포한 것을 지울 수 없어. 어떤 실패도 너의 정체성을 취소할 수 없고 어떤 상처도 너의 사명을 무효화할 수 없단다. 비틀거릴 수는 있지만 너는 다시 일어날 거야. 길을 잃은 것 같아도 너는 결코 잊혀지지 않았어. 텅 빈 것 같아도 너는 새롭게 채워지고 있단다. 나와 함께 걷자꾸나.
내 앞서가지도 말고 뒤처지지도 말고 그저 나와 함께. 내가 너의 속도를 조절하게 하렴. 쉬라고 속삭일 때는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라고 밀어줄 때는 움직이렴. 기다리라고 할 때는 기다리렴. 그것은 벌이 아니라 보호란다. 내가 너를 이끄는 모든 발걸음에는 목적이 있어. 내가 무언가를 허락하지 않을 때는 거절이 아니라 타이밍의 문제란다. 내가 문을 닫을 때는 너를 뺏으려는 것이 아니라 너를 재지향시키려는 것이고, 내가 문을 열면 그 누구도 그것을 닫을 수 없단다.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깨지기 쉬운 것이 아니야. 너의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지도 않는단다. 내가 넘어질 때 줄어들거나 성공할 때 늘어나는 것도 아니야. 그것은 그저 변함없고 흔들리지 않는 상수로 존재하지. 온 땅과 하늘, 바다 깊은 곳을 다 뒤져봐도 나보다 더 인내심 있고, 더 강렬하며, 더 보호적이고, 더 완전한 사랑을 찾을 수는 없을 거야. 이 사랑 안에서 안식하렴. 두려움을 잠재우고 마음을 굳건히 하렴. 나는 원수가 결코 내가 되지 않기를 바랐던 그 사람으로 너를 세우고 있단다. 떨림 없이 서고, 두려움 없이 말하며, 망설임 없이 사랑하고, 과거의 상처가 미래의 리듬을 지배하게 두지 않는 그런 사람 말이다. 나는 너를 권위, authority를 가지고 걷는 자로 빚고 있단다. 내가 누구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때문이란다. 나의 소중한 자녀야. 내가 겪는 이 고난들이 이전에도 있었던 일인지, 너의 고통과 저항이 태초부터 내가 써온 거대한 이야기와 동떨어진 것은 아닌지 궁금할 때가 있을 거야. 하지만 들으렴. 너의 여정은 너보다 먼저 갔던 이들의 시련이 담긴 동일한 태피스트리에 엮여 있단다. 폭풍 속으로 앞이 보이지 않는 채 걸어 들어갔다가 나의 손이 인도하고 있음을 발견했던 그들 말이야. 내가 마주한 전투는 새로운 것이 아니며 나에게 낯선 것도 아니란다. 그것은 대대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속에서 치러졌던 전투야. 두려움과 믿음 사이, 절망과 소망 사이, 내가 혼자라는 거짓말과 내가 함께한다는 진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지. 내가 쓴 위대한 이야기 속의 두 순간으로 너를 데려가 보마. 너와 똑같은 삶들의 전쟁의 무게가 무겁게 짓눌렀던 그 순간들 말이야. 내 종 엘리야를 생각해보렴. 그는 불의 사람이었고 나의 음성을 전하는 도구였으며 그의 권위는 나라를 흔들고 당대 최고의 어둠에 맞섰던 예지자였지. 그런데 갈멜산에서의 대결 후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나의 승리를 본 후에도 그는 도망쳤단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광야로 도망갔지. 자신이 완전히 혼자라고 확신했고 전세가 역전되었다고 믿었으며 원수가 곧 자신을 집어삼킬 것이라 생각했어. 그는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너도 마음속으로 해보았을 그 말을 속삭였단다. 이제 족하오니 열왕기상 19:4. 그는 압도당했어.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무게가 인간으로서 감당하기엔 너무 무거웠기 때문이지. 그때 내가 어떻게 했니? 그를 꾸짖었니? 그의 탈진을 정죄했니? 아니란다. 나는 그의 약함 속에서 그를 만났어. 강한 바람이나 지진, 불속이 아니라 세미한 속삭임으로 다가갔지. 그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 그의 사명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속삭임이었어. 나는 그를 강건하게 했고, 먹였고, 회복시켰으며 어둠에 무릎 꿇지 않은 수천 명의 사람이 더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단다. 엘리야는 원수가 이겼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그에게 진실을 보여주었어. 전쟁은 결코 그의 손에만 달려있던 적이 없었고 너의 전쟁 또한 마찬가지란다. 사랑하는 자녀야, 엘리야의 절망은 내가 무너지는 그 순간들을 비추는 거울이란다. 힘이 다 빠져나간 것 같고 원수의 목소리가 크게 들리며 너의 여정이 멈춘 것 같은 그날들 말이야. 내가 그에게 속삭였던 것처럼 지금 너에게 속삭인다. 내가 굶주린 그를 먹였던 것처럼 지친 너를 먹인다. 그가 실패한 것이 아니며 버림받은 것이 아니며 상황이 보이는 것처럼 암담하지 않다는 것을 일깨워준 것처럼 나도 지금 너에게 말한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는 패배하지 않았어. 너는 길을 잃지 않았단다. 원수는 내 안에서 무언가 솟아오르는 것을 두려워할 때 가장 격렬하게 싸운단다. 내가 고요한 순간에 듣는 그 속삭임, 설명할 수 없는 그 따스함, 그것이 바로 엘리야를 절망에서 건져내 사명으로 이끌었던 그 세미한 음성을 신뢰하라는 나의 초대란다. 그리고 또 다른 순간을 보여주마. 믿음의 근간에 깊이 새겨진 그 밤, 내 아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던 밤 말이다. 그가 그 고통의 시간을 가볍게 통과했다고 생각하지 마렴. 그는 그 어떤 인간의 마음보다 더 강렬하게 전쟁의 무게를 느꼈단다. 어둠이 칼이나 불이 아니라 핏방울이 되어 떨어지는 깊은 슬픔으로 그를 에워쌌어. 원수는 그를 버려졌다는 속삭임으로 압박하며 빛이 터져 나오기 전에 사명을 포기하고 돌아가라고 종용했지. 가장 가까운 친구들조차 그가 가장 필요로 할 때 잠들어 있었단다. 그를 감쌌던 외로움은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었어. 그 동산에서의 전쟁은 모든 피조물을 위한 전쟁이었단다. 그런데 내 자녀야, 그는 걸어 나가지 않았어. 그는 일어섰단다. 쉬웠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이 그의 결단을 강하게 했기에 순종을 선택했지. 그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했을 때 그는 내가 걸어갈 길을 열었단다. 비록 그 길이 험하고 어두울지라도 말이야. 겟세마네 동산은 내게 이것을 가르쳐준단다.
용기는 언제나 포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때로 용기는 속삭임이며 떨리는 호흡이며 고통의 한복판에서 드리는 작지만 흔들림 없는 예라는 응답이란다. 그가 군사들과 마주서고 십자가의 배신을 견뎠을 때 그는 너를 위해 서 있었던 것이야. 그는 어둠에 맞서 있었어. 그래서 내가 네게 이 확신을 줄 수 있게 된 거란다. 내가 마주한 그 어떤 어둠도 그것을 이겨낸 빛보다 크지 않다는 것을 말이지. 로뎀나무 아래 엘리야와 겟세마네 동산의 내 아들, 이 두 순간은 너의 여정을 비추는 거울이란다. 두려움은 실패가 아니며 고난은 패배의 증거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나를 가장 가까이 따랐던 이들조차 영혼에 가해지는 전쟁의 무게를 느꼈다는 것을 보여주지. 하지만 그들은 또한 다른 무언가를 드러내고 있단다. 내가 나의 자녀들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곳이 아니라 그들이 현재 있는 그 자리에서 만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이야. 나는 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회복시키며 절망이 머물던 곳에 소망을 불어넣는 하나님이란다. 세상이 시끄러울 때 속삭임으로 말하는 하나님이며 더 이상 한 걸음도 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천사들을 보내는 하나님이고 무너진 순간을 운명의 촉매제로 바꾸는 하나님이란다. 지금 내가 겪는 전투를 통해 내 안에서 빚어지고 있는 것들을 과소평가하지 마렴. 엘리야가 항복의 순간 이후에 새로운 사명과 갱신된 힘, 깊은 계시를 발견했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될 거야. 내 아들이 동산에서 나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를 성취했던 것처럼 너 또한 아직 보지 못한 승리, 아직 드러나지 않은 돌파, 아직 깨어나지 않은 힘으로 일어날 것이란다. 내가 씨름하는 그 순간들을 경시하지 마렴. 너의 떨림이 너를 부적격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야. 동산은 내 아들을 흔들었지만 그는 이겨냈어. 광야는 엘리야를 짓눌렀지만 그는 다시 일어났단다. 내 영을 품은 너 또한 두려움이 너의 발걸음을 묶어두려 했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을 거야. 왜 때때로 전투가 이렇게 치열한지 묻고 싶니? 내 말을 들으렴. 내 안에 아주 귀한 것이 형성되고 있을 때 원수는 가장 강하게 압박한단다. 너의 정체성이 깊어질 때 그는 거짓말을 속삭이고, 너의 소명이 성숙해질 때 그는 혼란을 야기하며, 너의 목적이 날카로워질 때 그는 압박을 가중시키지. 하지만 내가 말한 것을 기억하렴. 어둠은 빛 앞에서 떨며 나는 내 안에 나의 빛을 두었단다. 원수가 싸우는 것은 내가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 힘이 확장되고 있음을 감지했기 때문이야.
그는 내가 집중하는 것을 두려워하기에 너를 산만하게 만들려 애쓰고 내 용기가 꽃피는 것을 보기에 네 마음을 억누르는 것이란다. 너의 목소리가 나의 진리와 일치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기에 너를 침묵시키려 계략을 꾸미는 것이지. 하지만 그의 가장 맹렬한 공격조차 수포로 돌아갈 것이다. 내가 너를 에워싸고 있기 때문이란다. 원수가 가까이 압박해오는 것을 느끼겠지만 그는 내 뜻의 경계선을 결코 넘을 수 없어. 그는 내가 보호하는 것을 건드릴 수 없고 내가 선포한 것을 되돌릴 수 없으며 내가 정한 운명을 다시 쓸 수도 없단다. 내 주변의 전쟁은 존재하지만 그것은 제한된 전쟁이며 승리의 그림자 아래 있는 전투일 뿐이야. 원수가 마지막 말을 할 것이라고 상상하지 마렴. 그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으니까. 지금 겪는 시련들이 내가 뒤로 가고 있다는 뜻인지 궁금해하는 너의 마음을 안다. 하지만 분명히 들어라. 압박은 후퇴의 징조가 아니란다. 그것은 종종 승진의 신호지. 엘리야가 새로운 사명을 맡기 전 그는 생애 가장 어두운 두려움을 마주했단다. 내 아들이 영광 가운데 무덤에서 나오기 전 그는 고통 속에서 씨름했지. 내가 내가 예비한 것으로 올라가기 전 너는 너무 무겁고 너무 고요하며 너무 불확실해 보이는 순간들을 지나게 될 거야. 하지만 불확실함은 버림받음이 아니야. 그것은 변화란다. 그곳은 믿음이 뿌리내리고 항복이 힘을 형성하며 안락함 속에서는 이룰 수 없는 방식으로 나와의 친밀함이 깊어지는 거룩한 공간이란다. 너의 이야기는 전투에 의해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전투 속에 너와 함께 서 있는 이에 의해 정의된단다. 나는 멀리 있지 않아. 나는 침묵하지 않는단다. 너는 극적인 표적 속에서 나를 찾지만 내가 너의 생각 속의 속삭임이며 가슴 속의 온기이며 내가 설명할 수 없는 회복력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렴. 이유 없이 찾아오는 평안, 포기하기를 거부하는 그 확신. 모든 것이 어두울 때 소망을 향해 마음을 돌리게 하는 고요한 움직임. 그것이 바로 나란다. 두려움이 너를 흔들려 할 때 너를 굳건히 붙잡아주는 보이지 않는 손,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너에게 닿는 그 호흡. 내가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할 때 너의 턱을 들어 올리는 이가 바로 나란다. 앞에 놓인 길을 두려워하지 마렴. 너는 나의 신실함을 발견했던 이들이 걸어간 그 길을 걷고 있으며 너 또한 그것을 발견하게 될 거야. 절망에 빠진 엘리야를 먹이시고 슬픔에 잠긴 내 아들을 강건케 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너에게 말하고 있단다. 나는 변하지 않아. 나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으며 나의 목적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단다. 내가 내 안에서 시작한 일을 나는 반드시 끝맺을 거야. 너의 실수도, 너의 두려움도, 원수의 계략도, 너를 혼란스럽게 하는 침묵의 계절조차 내가 정한 일을 방해할 수 없단다.
내 자녀야, 내 말을 들어라. 나는 너의 손을 훈련시켜 전쟁하게 하고 너의 마음을 훈련시켜 평화를 누리게 하고 있단다. 나는 너를 권위 있게 움직이면서도 나의 임재 안에서 안식하는 자로 빚고 있어. 자신의 힘이나 몸부림이 아니라 신뢰함으로 굳게 서는 자 말이다. 너는 명료한 순간뿐만 아니라 너의 영혼이 귀를 기울이는 그 정적 속에서도 나의 음성을 분별하는 법을 배우고 있구나. 강함이란 약함의 부재가 아니라 너의 연약함 속에 머무는 나의 권능이라는 사실을 너는 배워가고 있어. 승리가 언제나 요란한 것은 아니라는 것도 말이야. 때로는 긴 밤이 지나고 동이 트는 것처럼 승리는 고요히 찾아온단다. 너의 삶을 둘러싼 전쟁은 격렬할지 모르나 결과는 이미 확보되었단다. 나는 목적을 가지고 너의 이야기를 쓰고 있으며 고통스러운 장들조차 사명을 품고 있어. 엘리야의 절망은 새로운 계시의 문이 되었고 내 아들의 고통은 부활의 길이 되었지. 그리고 내가 겪는 이 투쟁은 아프겠지만 영원한 무언가를 형성하고 있단다. 그러니 사랑하는 자녀야, 앞으로 나아가렴. 확신을 가지고 걸어라. 신뢰하며 걸어라. 내가 네 곁에, 네 뒤에, 네 앞에, 그리고 내 안에 함께 걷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말이야. 내가 보여준 그 두 순간은 머나먼 역사가 아니야. 그것은 나의 신실함의 투영이란다. 내가 머무는 하나님이며 강하게 하는 하나님이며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렴. 너의 삶은 자신이 짊어진 것을 단 한 번도 떨어뜨린 적이 없는 그 손에 붙들려 있단다. 그리고 나는 지금도 너를 업고 가고 있어. 너는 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거야. 나의 신실함을 맛보게 될 거란다. 나의 승리를 목격하게 될 거야. 너는 앞서간 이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너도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일어날 때 너는 깨닫게 되겠지. 이 전투는 너를 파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음을. 시편 105, 15, 이사야 54, 17. 나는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너와 함께한다.